안녕하세요, 배룡입니다. 지난 수월평원에서 사람들의 욕망으로 인한 악행과 배신으로 마음이 병들고만 막내가 그토록 원하던 진서연에 대한 복수는 실패로 끝나버리고 묵화의 상처를 다스릴 수 있는 유일한 희망 익산훈조차 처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막내는 진서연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복수의 화신이 되어버렸죠. 막내는 진서연이 있는 풍제국으로 가려 합니다. 하지만 풍제국의 수도인 강류시는 경비가 몹시 삼엄하여 진입하는 것이 쉽지 않은데요. 따라서 막내는 강류시 바로 옆에 있는 바람평야로 우회해서 강류시로 가는 활로를 찾고자 합니다. 하지만 바람평야 역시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대두령 소양상이 이끄는 농림도가 바람평야에서 난동을 일으키는 바람에 풍제국에서 강류시로 통하는 성문을 모두 봉쇄해버린 상황이었죠. 이때 막내는 우연히 대사막에서 만났던 당여월과 재회합니다. 한때 소양상과 연인 사이였던 당여월은 자신을 매몰차게 떠났던 소양상을 잊지 못하고 그를 찾아 바람평야까지 왔습니다. 소양상을 반드시 찾고 싶었던 당여월은 막내에게 소양상을 잡으면 바람평야에 평화가 찾아오고 강류시로 가는 활로가 열릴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결국 막내는 천신만고 끝에 농림도를 소탕하고 대두령 소양상을 체포해서 바람평야의 평화를 찾는데 큰 공을 세웁니다. 그리고 막내의 남다른 무공 실력과 의협심을 눈여겨본 제국군 수도 경비대장 유천의 도움을 받아서 풍제국의 수도 강류시로 입성하는 데 성공하죠. 막내는 진서연이 황궁을 장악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황궁 사정을 잘 아는 사람을 찾아 나섭니다. 때마침 우승자에게 황족을 경호하는 영광을 보상으로 내건 황궁 비무연이 진행 중이었죠. 막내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참가하기로 결정합니다. 쟁쟁한 경쟁자들 가운데 황궁 비무연의 우승자가 된 막내는 풍제국의 공주 군마에를 경호하게 됩니다. 군마에도 풍제국의 모든 사건들의 배후에는 진서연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적극적으로 막내를 도와주는데요. 군마의 도움으로 막내는 드디어 진서연이 있는 태사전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드디어 복수를 이룰 기회를 얻은 우리의 막내. 막내를 본 진서연은 크게 격노하기 시작하는데요. 진서연은 막내를 마황의 그릇으로서 사용하려 했지만 마도의 길을 걸은 막내는 더 이상 쓸 수 없는 그릇이 된 것이었죠. 여기서 유라는 막내를 배신하고 진서연에게 새로운 그릇을 갖다 바치게 되는데요. 진서연은 쓸모가 없어진 막내의 그릇을 처참하게 박살냅니다. 막내는 이 때문에 죽기 직전까지 갔지만 팔부 기재가 자신들의 목숨을 대가로 막내의 그릇을 복원하죠. 막내는 팔부 기재의 희생에 충격을 받고 반성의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과거의 선한 마음씨를 되찾아 다시 홍문의 길로 돌아오게 됩니다.
더 이상 복수가 아닌 홍문의 길을 실현하기 위해 싸우는 우리의 막내. 진서연이 마왕을 소환하기 위해 꾸미고 있는 흑룡의 천명제를 방해하기로 합니다. 진서연을 무찌르기 위해 부유재단으로 향하는 우리의 막내. 기나긴 전투 끝에 진서연을 쓰러뜨렸지만 진서연은 묵화 마녀로 변신해서 막내에게 대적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막내는 이에 굴하지 않고 진서연을 이겨내 마계의 문을 닫고 세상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진정한 홍문의 오의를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 어디선가 끝나지 않은 위협이 그 고개를 내밀기 시작하는데요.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만나보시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